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지금 돌고래 발견했어요. 돌고래. 와, 신기하다. 돌고래 빨리 뛰어올라! 왜 안 올라오는 거야? 우리의 돌고래 어디 가셨어? 돌고래. 돌고래 안 나오는 거야 이거. 아, 우리의 돌고래가 방금 몇 번 나왔다가 그냥 들어가 버렸네. 아, 이게 바닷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닌데, 돌고래. 아, 아깝다. 딱 한 컷만 찍혔나? 두 컷 정도 찍혔나? 아, 지금 여기 제주도 애월이거든요. 애월읍 쪽인데 지금 바닷가를 좀 걷고 있어요. 아, 이걸 좀 많이 잡으려고 그랬더니, 아, 돌고래를 잡는 게 아니라 돌고래 풍경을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참. 글쎄 왜 올라온 거야. 아, 참. 카메라가 보고 있다는 걸 의식했나? 그냥 잠수해버려. 숨쉬기 위해서 나올 때가 됐는데 돌고래가 이제 포유류여서 숨쉬기 위해서 나오잖아요. 그쵸? 어디로 잠수한 거야 도대체? 아, 아깝다. 기다려도 안 되네. 에이. 바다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죠. 아유, 좀 제주도 지금 여행하면서 지금 해안 산책로 좀 계속 걸어가고 있어요. 제주도 좀 6월달 아주 날씨도 좋고 그냥 뭐 가다 보니까 막 오토바이도 막 사람들 타고 다니고 아주 지금 제주도 신났습니다. 지금 날씨도 좋고. 이번에 여행 와서 비를 한 차례 만나긴 했는데 그런 대로 날씨가 좋아요. 뭐 이렇게 촬영하는데 비가 왔어도 큰 지장은 없었고요. 또 비가 왔을 때 어느 카페 가서 쌍화차 한 잔 마셨는데, 아, 쌍화차 아주 잘 나오더라고요. 아주 뭐 떡도 나오고 찍어 먹으라 꿀도 나오고 약과도 나오고, 아, 그냥 쌍화차가 오, 진짜 푸짐하다 그럴까? 뭐 견과류부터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맛있더라고 진짜. 그런 게 또 한 여행의 또 한편의 묘미이기도 하죠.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고. 아, 우리의 돌고래가 아쉽네. 이 돌고래가 아까 그냥 딱 착착 잘 떠오르더니만 그냥 한두 번 나한테 두 번 보여줬나? 두 번 보여주고 그냥 종적을 감춰버리네. 에이, 아깝다. 아쉬워도 어떡하겠어요. 그래도 두 번 본 게 그나마 다행이죠. 저는 굳이 말하자면은 여행은 많이 다녔지만은 해외여행도 자주 다녔지만 돌고래는 처음 봤어. 우리나라에서도 못 봤어. 보통 돌고래 보려면은 이제는 아쿠아리움이라든가 아니면 돌고래 쇼 같은 거 보러 가잖아요. 근데 저는 오늘 진짜 돌고래 처음 봤네. 어이, 돌고래 귀여운데. 돌고래가 IQ가 높다 그러죠. 아, IQ 한 거의 한 70 정도 된다고 그래요. 그러면 조그만 진짜 표현하자면은 우리 초등학생, 아니, 한 인간으로 따진다면 6살 정도는 지혜를 갖고 있다. 뭐랄까, 머리 말이 꼬이냐. 아침 방송은 말이 꼬여 좀. 머리 회전 능력이 있는 거죠. 인간의 한 6살 정도의 능력이 있다고 봐야겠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돌고래 잠깐 보긴 했지만은 그래도 봐서 다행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